안녕하세요. 성영세무사입니다. 지난번에 그 주택임대 사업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주택, 주택임대업을 하시는 분들의 소득이 과세되는 경우와 과세되지 않는 경우에 대해서 구분을 좀 해봤고요. 그건 이제 사업장 현황 신고를 지금 해야 되니까 그 전에 이제 기본적으로 알아두셔야 되는 내용들에 대해 말씀드린 거고, 오늘은 실제로 주택임대를 하시는 분들이 홈택스에서 사업장 현황 신고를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거 이제 누차 말씀드렸지만 이월 십일까지 하셔야 되는 신고예요. 그래서 기억하셔야 되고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주택임대 사업을 하시는 분들의 사업장 현황 신고인데, 일단 먼저 홈택스 들어오셔가지고 신고 납부 탭에서 사업장 현황 신고죠. 여기로 들어오시면 사업장 현황 신고 이제 첫 번째 신고하기 작성하기를 누르셔가지고 이제 신고서 작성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첫 번째 화면에 요런 게 뜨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 보시면 사업자 등록번호 있을 거고요. 그러니까 사업자 등록번호가 있는 경우에 여기 확인을 누르시면 여기 밑에 이제 세부 정보사항이 뜰 거거든요. 그럼 그거 확인하시면 되고요. 혹시 사업자 등록번호가 없다 그러면 주민등록번호로 신고하시면 되니까 여기에 이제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하시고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고 나면 이제 내 인적사항 세부 정보가 뜰 거고요. 그 밑에 보시면 업종 코드랑 그 다음에 뭐 부동산업, 주택임대 같은 업태 종목들이 나오는데, 그리고 이제 폐업하신 분들은 여기에 이제 폐업 일자가 표시될 테니까 확인을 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공동사업 여부를 체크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주택을 임대하는 경우 그 주택에 공동 명의로 돼 있는 경우가 있을 거거든요. 보통은 이제 배우자가 많이들 그렇게 돼 있는데, 공동사업자가 있으신 경우에는 여기에 열을 체크하시고 그 숫자를 여기에 표시를 하시면 돼요. 이제 보통은 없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일단 표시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포-, 표시를 하게 되면 나중에 이제 신고서 작성할 때 여기 공동사업자 내역 요 부분을 작성을 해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아래로 내려오시면 첨부서류 제출 유형이 있어요. 그러니까 지난번 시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에 해당이 있으신 분들은 이 부분을 체크해가지고 홈택스로 우리는 신고하니까 전자신고를 선택하시면 되고요. 혹시 내가 그 계산서를 끊어줬다, 임대료에 대해서, 아니면 사업과 관련해가지고 매입 계산서나 매입 세금 계산서를 받은 게 있다 그러면 여기를 체크를 해주셔야 됩니다. 지금은 이제 해당이 없고, 그러니까 보통은 여기에 아마 해당이 대부분 없으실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해당 없음으로 넘어가는데, 중요한 건 여기 밑에 보시면 수입금액 검토표는 반드시 제출을 해야 되니까 이 부분을 미제출해서 제출로 변경을 하시고 넘어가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저장 후 다음 이동 하시면 되는데, 넘어가기 전에 혹시 매출도 없고 매입도 없고 아무것도 없다 그러면 이제 무실적 신고로 간단하게 신고를 하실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을 이용하시면 편리하실 거고요. 그리고 이제 넘어오면 수익금액 내역을 작성을 해야 되거든요. 수익금액 내역은 여기에 이제 작성하기 전에 수익금액 검토표를 먼저 작성을 하고 일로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요거부터 작성을 해야 되는데, 혹시 사업자 등록을 하지 않아서 사업자 번호가 없기 때문에 이제 여기에 업종 코드가 안 뜨는 경우가 있어요. 그 경우에는 여기 입력을 누르셔가지고 여기 조회를 하셔가지고 업종 코드를 띄운 다음에 그리고 나서 여기 이제 다음을 진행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입력을 누르셔가지고 업종 코드를 조회하시게 되면 이런 화면이 뜨는데, 여기에 이제 주택을 넣고 조회하기를 하면 여러 가지 이제 업종들이 떠요. 그 중에서 이제 아래로 내리다 보면 여기 이제 칠 번대죠. 그러니까 부동산업의 주거용 건물 임대업 요거를 보시면 여기에 이제 해당되시는 코드를 하나 선택을 하시면 돼요. 여기서 요 부분에 적용 범위 및 기준에다가 커서를 갖다 놓으면 여기에 이제 설명이 뜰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설명이 뜨는데 여기 지금 칠공일 일공이에 놨더니 뭐 요런, 요런 설명이 떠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해당되시는 분들은 그거를 보시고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다시 이제 수익금액 내역 입력하는 화면으로 돌아왔는데, 제일 먼저 이제 수익금액 검토표를 입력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 주택임대사업자의 사업장 현황 신고 중에서는 이게 제일 중요해요. 수익금액 검토표가. 그래서 이제 이거를 클릭하고 들어가시면 요게 이제 수익금액 검토표 작성하는 화면이죠. 그래서 이제 앞에서 입력한 업종 코드랑 그리고 이제 종목이 떠 있을 거고요. 여기 월세 발생 여부가 있는데 월세하고 보증금이 같이 있다 그러면 월세로 체크하시는 거고요. 그 다음에 월세가 없고 보증금만 있다 그러면 월세 아님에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혹시 구청 같은 지자체에 임대업 등록을 하셨다 그러면 그 임대업 등록 번호를 여기에 작성을 하시면 되고요. 지금은 없기 때문에 그냥 공란으로 두고 넘어갈게요. 그리고 나서 이제 밑에 대상 물건을 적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보시면 대상 물건 임대주택의 상세 정보죠. 그러니까 그 정보하고 그 다음에 그 주택의 임차인 정보를 적어주는 건데, 혹시 전년도에 사업장 현황 신고를 하셨다 그러면 여기 전년신고 임대명세 조회 요거를 누르셔가지고 거기에 뜨는 그 임차인 정보를 입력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요렇게 팝업이 뜨는데 지금은 없, 없는 화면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에 그 주택 소재지랑 전년도에 신고한 내역이 뜨니까 전년도하고 동일하다 그러면 여기서 선택해가지고 불러오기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옆에 이제 신고 도움 자료는 뭐냐면 요걸 눌러가지고 들어가 보시면 내가 보유하고 있는 국내 주택이 떠요, 자동으로. 여기서 내가 지금 임대 사업을 하고 있는 그 주택을 선택하신 다음에 이걸 선택으로 불러오시면 굳이 입력을 안 해도 입력이 되거든요. 그래서 선택을 하고 불러오면 여기 이제 주택 소재지에 대한 정보가 지금 가려져 있는데 떠 있고요. 그리고 밑에 여기 뭐 건물 면적까지 떠 있죠. 이제 그 다음에는 임차인 정보를 입력해야 되는데 여기에 이제 주민등록번호를 임차인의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하고 확인을 누르신 다음에 이제 성명 입력하시면 되고요. 혹시 임차인이 사업자이거나 이러면 여기에 사업자 등록번호를 기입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임대 사업을 하고 있는 주택의 소재지 정보하고 그리고 임차인 정보 입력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밑에 임대 정보, 주택의 종류하고 취득일하고 건물 면적은 자동으로 떠왔죠. 불러오기 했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등록 임대주택 요건 충족이 되시는 분들은 여기에 그 기간을 입력하시면 되는데, 여기서는 지금 요건이 충족이 안 되기 때문에 공란으로 두는데, 충족이 되시는 분들은 여기 입력을 하시면 되는데 이게 충족 요건이 있어요. 기본적으로 세무서에 사업자 등록이 돼 있어야 되고, 그리고 지자체에도 임대사업자 등록이 돼 있어야 되고, 임대보증금 임대료 증가율이 오 퍼센트 이하인 이 조건 세 가지를 모두 만족해야 요건을 충족하는 거거든요. 이 요건을 충족하더라도 주택임대 수입이 이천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이걸 입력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이 세 가지 요건과 이천만 원 이하의 요건을 다 충족하는 경우에 여기에 이제 등록임대 주택 요건 충족 기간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내가 이제 임대한 기간, 지금 뭐 중간에 새로 임대를 했다 라고 가정하고 오월 일일부터 임대를 했다고 가정하고 입력을 한 건데, 그래서 임대를 시작한 기간부터 계속 임대를 하고 있다 그러면 뭐 마지막 날이 되겠죠. 그래서 십이월 삼십일까지 입력을 한 거고, 그리고 이제 해당 물건의 보증금하고 월세를 기입하시면 이 기간에 맞는 월세 수익 금액이 자동으로 여기서 계산이 돼요. 혹시 이 기간에 기중에, 그러니까 월의 초일이 아니라 뭐 중간이나 말에 임대를 시작해가지고 이 금액이 합계 금액이 달라진다 그러면 여기서 이 합계 금액을 변경을 해주시면 돼요. 이제 여기까지 입력을 하시면 입력 내용 추가로 밑에 추가를 일단 시키셔야 되거든요. 그 다음에는 이제 간주임대료 계산이 남아 있는데 그거는 이제 아래에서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근데 임대주택을 한 채 가지고 임대사업을 하시는 분들 계시지만 이 주택 이상 임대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주택을 하나 더 입력을 해볼게요. 소재지 불러왔고요. 그리고 임차인 정보 입력했고, 그 다음에 뭐 나머지 임대 정보를 입력했는데, 여기서는 지금 계속 임대를 작년부터 해왔다고 치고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기간을 둔, 두고, 그리고 이제 월세는 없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래서 보증금만 있는 경우 해서 보증금만 입력하고 역시 입력 내역 추가로 밑에 추가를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랬더니 아까 입력한 거 하나 하고요. 위에 그 다음에 좀 전에 입력한 보증금만 있는 거 두 개 해가지고 총 두 개가 여기 지금 떠 있는 거고요. 아까 입력 내용 추가를 해서, 그래서 보증금 일억 개, 월세 오십만 원짜리, 그리고 보증금만 사억짜리, 그러니까 요렇게 두 개를 지금 입력을 했는데, 이제 간주임대료가 만약에 대상이 된다. 지금 원래 원칙적으로 이건 지금 이 주택이니까 간주임대료 대상은 아닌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간주임대료 대상이 되시는 분들은 여기서 이제 간주임대료 계산을 하시면 돼요. 위에서 직접 계산을 하셔도 되고 여기서 간주임대료 자동 계산을 하셔도 되는데, 요 간주임대료 계산하는 식이 좀 어렵기 때문에 이제 간주임대료 자동 계산으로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밑에 떠 있는 걸 보고 여기 간주임대료 자동 계산을 누르면 요렇게 팝업 창이 뜨죠. 주택 간주임대료 계산해 보기. 그래서 위에 안내사항을 보면 간주임대료 계산 시 적용하는 이자율은 일 점 이 퍼센트고요. 그 다음에 간주임대료 적용 대상 요건들이 나오니까 한 번씩 읽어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보증금 등을 확인한 다음에 간주임대료 계산하기를 하면 여기 이렇게 간주임대료가 계산됐죠. 그래서 이제 간주임대료 계산된 걸 보고 적용하기로 앞으로 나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나오면 여기 이제 간주임대료 계산된 게 보이시죠? 그래서 요 금액하고 아까 월세 합계 요 금액하고 합계한 이 금액이 여기선 지금 오백이십만 원 정도 되는데, 이 금액이 결국에 이제 임대료 수익 금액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 수익금액 검토표는 작성이 완료되는 거니까 여기서 입력 완료를 누르시고 다시 앞에 화면으로 돌아갈게요. 자, 이렇게 돌아오면 여기 좀 전에 보셨던 오백이십만 삼천이백팔십육 원이 여기 떠 있죠. 그리고 동시에 밑에 수익금액 구성 명세에도 같은 금액이 떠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지금 수익금액 합계하고 여기에 구성명세에 떠 있는 이 합계하고 금액이 동일해야 되니까 그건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밑에는 뭐냐면 이 수익금액을 어떻게 받았는지를 써주는 거예요. 계산서를 끊어주고 받았다 그러면 여기서 작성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신용카드나 현금 영수증을 발행했다 그러면 여기서 작성해야 되는 거고, 지금 그냥 그것도 아니고 계좌이체나 현금으로 받았다 그러면 여기에 이제 작성을 해주시면 되는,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게 작성이 다 되면 이제 저장 후 다음 이동으로 넘어갈게요. 그러면 이제 매입 내용 입력하기 전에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공동사업자 내역 화면이 뜨거든요. 여기서 이제 공동사업자를 입력을 해 주셔야 돼요. 기본적으로 여기 사업자 등록번호하고 대표자 주민등록번호 여기 떠 있고요. 지금 가려서 안 보이는 건데 요 밑에서 공동사업자 현황을 입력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나하고 그 다음에 뭐 배우자 이렇게 두 명이다 그러면 나를 입력하고 그리고 배우자도 여기서 입력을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하고 그 다음에 성명을 써주고 분배 비율을 써주면, 그리고 이제 등록하기를 하면 밑에 이제 뜨겠죠. 이제 요렇게 입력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분배 비율 같은 경우에는 실제 소득을 분배하기로 약정한 비율을 쓰시면 돼요. 지금은 이제 편의상 오십 대 오십으로 가정하고 써보는 건데, 요렇게 해서 등록하기를 누르시면 밑에 이제 나하고 그리고 배우자하고 두 명이 같이 떴죠. 그리고 지금은 분배 비율이 오십 대 오십이니까 총 오백이십만 삼천이백팔십육 원, 아까 그 수익금액이죠. 이거를 오십 대 오십으로 여기 지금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그러니까 공동사업자가 있는 경우 여기서 이렇게 나눠져 가지고 표시를 하는 이유는 이 사업장 현황 신고는 한 사람이 한 번만 하면 되지만 종합소득세 신고는 요 금액을 가지고 각각 신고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구분을 해 놓는 거고요. 이렇게 구분을 해 놓으면 나중에 종합소득세 신고할 때 이분은 요 이백육십만 원에 대해서만, 그리고 또 이분은 이 이백육십만 원에 대해서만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금액 두 개를 합친 금액이 수익금액 합계 금액이 될 거고요. 자, 이렇게 하면 이제 공동사업자 내역은 다 완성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장 후 다음 이동으로 나오면 되죠. 그 다음에 이제 매입 쪽인데, 지금 아예 처음에 시작할 때 우리는 매입세 계산서나 매입 자체가 없는 걸로 지금 가정하고 시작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지금 입력할 게 없는데, 혹시 있는 사람들은, 있는 분들은 여기서 이제 각각 입력을 하시면 돼요. 여기 지금 매입 같은 경우에 입력하는 거는 그 제 전 영상 그 사업장 현황 신고 일반 업종에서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그 부분을 참조하시면 되고요. 여기에 해당이 없는 경우에는 그냥 놔두고 신고서 작성 완료로 나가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신고서는 다 작성이 끝나요. 그래서 마지막 화면에 와가지고 수익금액 내역 합계 아까 오백이십만 삼천이백팔십육 원이죠. 요거 금액을 확인하고, 그 다음에 이제 계산서나 세금계산서를 받았던 게 있다 그러면 여기에 표시가 될 거고요. 그리고 계산서를 발행해서 돈을 받은 게 있다 그러면 여기에 표시가 될 거고요. 지금은 이제 없었으니까 여기 지금 다 표시가 안 되고 있는데 영원으로 나오고 있는데, 요 밑에 수입금액 검토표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이제 표시가 되어 있는지를 꼭 확인을 하시고 신고서 제출하기를 하셔야 됩니다. 주택임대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수입금액 검토표가 반드시 들어가야 되니까 이 부분이 꼭 있어야 되고요. 자, 이렇게 하고 신고서 제출하기를 누르면 이제 임대주택 사업자의 사업장 현황 신고는 끝나게 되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사업장 현황 신고를 해야 되는 면세사업자, 그 중에서 주택 임대를 하시는 분들에 대한 신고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이 사업장 현황 신고는 신고 기한이 이월 십일이거든요. 그래서 잊지 말고 꼭 그때까지 신고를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